삼국지 때 그 하여튼 그 지혜와 전략으로 그 뭐 하여튼 엄청 막 알만하면 제갈량의 기운이 들어왔어요. 왜냐면 기운이 가장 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중에.
네네네네.
예. 지금 뭐 조사가 뭐 여론 조사가 이 사람이 아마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
맞아요.
예.
이분이 어떤 그, 네, 맞아요, 맞아요.
인기라 그러나 하여튼 뭐 사람들이 이분을 많이 이렇게 할 거예요. 그 중에서 기운이 가장 크세요. 안 되는 거 아시고 나오세요.
예. 예.
근데 나올 수밖에 없어요. 본인 입장에서는.
왜요?
평생 꿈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네.
오늘은 다가오는 2025 대권 조기 대선에 대한 좀 질문을 준비해 봤는데 가장 좀 유력하게 좀 사람들이 많이 언급이 되는 게 세 사람이 있어요. 제가 오늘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 선생님한테 이름이랑 사주를 드려볼 테니까 이 사람은 좀 어떤 성향이고 올 한해 기운은 이러하다라는 풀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제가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지금 대구시장에 좀 지금 복귀 그 업무를 하고 계셨던 홍준표 전 시장의 네, 사주를 드려봤습니다. 어떠세요? 딱 홍준표라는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먼저 드세요?
말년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
오, 네네.
그거부터도 얘기가 나오네. 말년에 조심해야 된다. 말년에 조심해야 돼서 뭐 안 좋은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말년에 이게 지금 홍준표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다 그랬나요?
네. 네, 거의 지금 뭐 사퇴도 하시고 거의 확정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 되는 거 아시고 나오시는 것 같은데.
진짜요?
예. 안 되는 거 아시고 나오세요.
예, 예.
근데 나올 수밖에 없어요. 본인 입장에서는.
왜요?
평생 꿈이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난 전교 1등 해보는 게 평생 꿈이야.
음,
그런 애들이 공부를 포기하나요?
음,
계속 안 되더라도 계속 전교 1등 하려고, 그죠?
음, 음,
똑같은 이치예요. 예. 나는 가수왕이 되는 게 꿈이야. 근데 가수왕 안 된다 그래서 그거 포기하나요? 가수왕 될 때까지 가수 생활 똑같은 거예요. 예, 꿈인데 홍준표 씨가 대통령은 안 돼요.
음, 예.
사주에 대통령이 없어요. 예.
음.
이제 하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또.
아, 또 이 상을 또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대통령은 여기서 되거든요.
음,
예. 여기 기운이 대통령 기운이에요.
예, 예.
모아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막 풀어져요.
음, 음,
하관이. 그래서 대통령은 안 되시고, 대신 홍준표 씨는 아마 감초 같은 역할을 계속 할 겁니다.
네.
정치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이 탑은 안 되더라도 이 정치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정도.
음. 음.
그러니까 왜 이런 거죠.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도 얘가 대장은 아니야.
네.
우리 친구들이 대여섯 명이 있는데 얘가 완전히 우리 리더라 그럴까?
음.
리더는 아닌데 얘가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분위기상으로 없으면 안 되는 분위기 메이커 있잖아요.
음.
분위기 메이커.
아, 예, 예.
그런 존재예요. 홍준표 시장은. 정치권에서. 정치권의 분위기 메이커. 여야를 넘나들고 모든 정치권의 분위기 메이커 같은 존재.
음. 음.
누구랑도 이렇게 교류를 잘해.
음.
적하고도 교류를 잘하고 반대파하고도 교류를 잘하고 요런 감초라 그러지.
음.
하여튼 없어서는 안 될 양념 같은.
어, 예.
예, 아마 그런 분으로 계속 계실 겁니다. 예. 홍준표 씨.
신기하네요.
예.
어떻게 딱 이름만 넣었는데 그게 다 선생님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니까 그분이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어떤 이게 우리가 화경이라고 하잖아.
음, 네네.
앞으로 이런 역할을 하겠다라는 게 보여요. 보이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하여튼 저희는 보이는 대로 얘기하니까.
알겠습니다.
네네.
또 제가 또 드릴 분이 두 분이 남았으니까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제가 다음으로 준비해본 인물은 김문수 장관 준비해봤어요.
홍준표. 예. 예.
이분도 뭐 어떤 차기 대선 후보로 언론 언급이 너무 많이 되고 있어서, 예, 맞습니다.
요즘에요?
그래서 제가 김문수라는 이름을 탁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가장 먼저 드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예. 기운은 무지하게 세신 분이에요. 이 기운이.
예,
자, 왜 기운 세다는 얘기가 나오냐면요.
네,
이 대통령이라는 거는 리더거든요. 최고의.
음, 네, 음,
이끄는 사람이거든. 지도자고. 이런 사람들은 기운이 약하면 이끌질 못해요. 본인이.
음,
이 어마어마한 이 국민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네,
대군을 이끌고 뭐 이런. 그래서 기운 얘기가 나오는 거고, 기운이 세야 돼요. 기운이 커야 돼요.
음, 예.
근데 김문수 이 후보로 나오신다고요, 이분이?
아직 지금 저희가 오늘 4월 7일인데 아직 그 뭐 후보로 나온다, 나왔다라는,
예. 아, 이분 밀려서 나옵니다.
어, 밀려서 나온다는 게, 밀려서 나온다는 게,
밀려서 나옵니다. 밀려서 나온다는 표현이 나오네? 예. 사람들이 우 밀어요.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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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예, 예, 예.
우우. 주변 사람들이 우우 밀어요.
네네.
예. 밀려서 나옵니다. 예. 밀려서 나갈 겁니다.
음,
왜냐면 기운이 가장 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중에.
네네네네네.
예. 지금 뭐 조사가, 뭐 여론 조사가 이 사람이 아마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
어, 맞아요.
예.
이분이 어떤 그, 좀, 네, 맞아요, 맞아요.
인기라 그러나 하여튼 뭐, 사람들이 이분을 많이 이렇게 할 거예요.
예. 음.
그 중에서 기운이 가장 크세요. 예.
아, 그럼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홍준표 시장과는 다른.
더 커요. 이 얘기를, 여론조사가 높고 낮고 막 그러잖아요. 많이 나오고.
네, 네.
이게 본인들의 기운이에요.
아, 음,
그 사주에 있는 기운의 크기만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론조사를 이렇게 보면 막대기 표가 요만큼 있고 이렇게 짧고 이러고 있잖아요.
네. 음.
이게 기운의 크기, 이 사람 사주의 그릇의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크기만큼 나옵니다. 예.
음. 그럼 제가 또 이분 사진을 또 준비해 봤는데, 사진, 사진을 또 준비해 봤는데, 또 이 약간 좀 상이라던가 어떤 그런 것도 혹시 봐주실 수 있으세요?
살인? 예. 예. 상을 줘보세요.
아, 잠시만요. 프로필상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휴, 그러니까 기운이 세잖아요.
기운이 벌써 느껴지세요?
예.
오.
아, 여기 이게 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 기운이, 이게 굴이잖아요, 굴.
네.
내 기운의 굴이에요.
네. 음.
월의 굴.
음.
기운에 나오는 굴이거든.
네.
이 기운이 여기서부터 꽉 차 있잖아요. 센 분이에요.
진짜 저도 뭔가 느낌이, 예, 선생님 말씀하셔서가 아니라 되게 뭔가 강해 보일 것 같아요, 느낌이.
세요. 예. 예.
예.
웬만한 건 안 흔들려요.
본인만의 어떤,
예. 이건 세기 때문에 나무도 큰 나무가 안 흔들리잖아.
그죠?
똑같아요, 사람도. 기운이 세면 안 흔들려.
음,
그걸 세다 그러죠.
알겠습니다.
아, 엄청 센 분이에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인물 또 드려볼 건데, 이분 지금 민주당 당대표로 있으시는 이재명 씨 사주 또 준비해봤고요.
예. 예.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다루긴 했어도 또 상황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제가 이재명이라는 이름을 탁 던져드렸을 때 이분은 올 한해 좀 기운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올 한 해요?
네.
내년까지 말고 올 한 해?
내년까지도 괜찮고 보이시는 데까지 느껴지시는 데까지 말씀해 주세요.
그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 남은 평생 대운이 터졌다고. 예. 그게 올해 시작이라고.
예, 예, 예. 음,
예. 근데 올해는 또 특별히 특이점은 올해는 제갈량의 기운이 들어왔어요. 이분이.
제갈량이.
제갈량의 기운이 뭔 말인지 모르냐, 뭐야.
음,
삼국지에 보면 제갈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아주 현명한 지혜로운 책사 같은 분이에요.
음,
삼국지 때 그 하여튼 그 지혜와 전략으로 그 뭐 하여튼 엄청 막 알만하면 제갈량의 기운이 들어왔어요.
음,
아주 현명한 기운, 지혜로운 기운까지. 예, 올해 특이점은 그거예요.
음, 예.
아마 그런 기운으로 많이 움직일 겁니다. 예, 제갈량의 기운은 아주 현명한 기운이에요.
음,
지혜로운 기운.
예.
그게 아주 그냥 막 터질 겁니다.
아,
지혜로운 기운이. 그래서 아마 우리 국민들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분한테는 어떤 얘기를 듣게 되냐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얘기를 듣게 돼요.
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얘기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구나. 뭐 이런 것들.
아,
이런 건 어떤 정치인한테서 들어보지 못했던 얘기들인데, 뭐 이런 새로운 그런 형태의 그런 말들을 쏟아낼 거예요.
예. 형태. 음,
이게 제갈량의 기운이 들어오면 그렇게 되거든. 예.
그게 시작된 게 뭐냐면요.
네.
내가 어저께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민주당은 보수 정당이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이런 거예요.
음.
그 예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얘기잖아요.
네, 그죠.
국민의힘이 <laughs> 보수 정당이다 그랬는데 민주당이 중도 보수 정당이다라는 이 차원이 다른 얘기를 막 쏟아내요.
음, 음, 음,
근데 그 말이 또 틀린 말도 아닐 수 있어요.
음,
보수라는 게 지킨다는 거거든요.
네.
지키는 사람들이거든.
음,
지키길 원하는 사람들. 뭔가를 지키고 싶어하는, 지키고 싶어하는.
음,
국민들은 지키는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아마 지키는 당이 맞을 수도 있어요. 앞으로는 지키는 당은 민주당이 될 거예요.
어, 음,
지키고 싶어하고, 뭐 법도 지키고 싶어하고, 뭐도 지키고 싶어하고, 상식도 지키고 싶어하고, 이 지키는 걸 추구하는 당을 보수당이라고 그래요.
음, 어,
그 의미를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키는 걸 좋아하지 파괴하는 걸 좋아하지 않잖아요.
맞죠.
예, 파괴하는 거, 변화하는 걸 좋아하는 게 진보예요.
음, 그죠.
진보는 나아갈 진짜잖아요. 아, 뭔가 딴 데로 가보자, 딴 데로 가보자.
음, 음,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이 지키는 거 말고 이걸 추구하는 걸 진보라고 그러고, 기존 틀을 지키는 거, 기존, 이거 보세요.
음, 음,
이 기존을 지키고 싶어 하는 게 많은, 수가 많으면, 어? 보수가 수가 많다 그러고, 기존을 지키는 거를 파괴하고 싶고 벗어나고 싶고 변화하고 싶다, 이게 많으면 진보가 많아지는 거고, 이런 원리예요.
음, 음, 음,
그걸 지키고 싶어 하는 게 많잖아요. 지금 요즘 국민들 뭔가를.
예, 예.
어? 혼란스러운 거 싫어하잖아요.
음,
파괴하는 거. 지키고 싶은 게 많은, 지키고 싶은 사람이 예를 들어서 70%다, 60%다.
음,
그러면 아, 이 나라는 보수가 60%다. 뭐 이런 거예요.
아,
간단한 이치예요. 그 논리를, 하여튼 그 얘기를 그렇게 어렵게 얘기할 필요 없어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차원이 다른 얘기 많이 할 겁니다, 이재명 씨는.
아,
왜냐하면 그 사람 이념이 그래요.
그럼 이 앞으로 이 세 사람의 기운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걸 느끼기로는 홍준표, 그 다음이 김문수, 그 다음이 이재명 이런 순서인 것 같은데 제가 잘 이해한 거 맞을까요?
이 순서가 어떤 근거죠?
반대로 반대, 그러니까 뭐 제일 좋은 게 이제 이재명 당대표고 그 다음이 김문수, 그 다음이 홍준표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제가 잘 이해한 게 맞을까요?
네. 네. 그 대권 유력, 대통령 유력 그 우선순위요?
네, 거기까지 안 가도 되고 올 뭔가 기운으로 예.
네. 아, 올 한 해 기운. 올 한 해 기운이 가장, 맞아요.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또 <laughs> 재밌는 이야기 좀 가져와 봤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건 저희는 뭐 정치적인 색깔이라던가 이런 원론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기운을 읽어주신 거니까 공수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니까 시청자분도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또 즐거운 이야기가 생기면은 제가 한번 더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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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